안녕하세요, 셰프 호윤입니다.
셰프 정욱입니다.
<laughs> 와, 오늘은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오이장아찌.
<laughs> 이거 진짜 저의 소중한 레시피인데 그래도 다 공개를 해야죠.
아니 근데 네. 지금 뭐 매장 4개를 운영하고 계시는 슈퍼판, 네, 압구정 가지가지, 그 다음에 판교연백, 우선생국밥, 그리고 신강, 네, 신세계 강남 새로 생긴데 거기에 슈퍼판 델리.
아유, 지난번 했으니까. 슈퍼판 델리.
너무너무 궁금해요. 사실 소문은 많이 들었는데 오이 장아찌라고 하면 아니 오이 장아찌가 뭐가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대부분. 근데 뭐 분명히 다를 테니까 이거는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재료 설명하고 시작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쉬워서 사실 이제 뭐 피클은 되게 많이 담그시는데 오이 간장장아찌 같은 거는 사실 모르시는 분도 많고, 이건 진짜 서울 음식이에요.
맞아요.
서울 사람들은 옛날에 장아찌를 한 20가지, 30가지를 담아놔요, 엄마가. 제가 조금 진했어요, 맛이. 그래서 그게 너무 싫어서 저는 좀 뭔가 외국 좀 스럽게 피클이지만 피클보다는 좀 더 장아찌스럽게 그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조금 변형시킨 건데.
사실 간장이 들어가는 피클의 개념에 가깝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데,
네, 맞아요. 근데 더 쪼들쪼들한 게 더 좋아요.
네, 이건 노하우가 없으면 원래 그 뜨거운 물을 붓는다거나 그 온도 조절하는 것도 순전히 노하우 영역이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네. <laughs> 네, 그쵸. 그렇죠. 절인 배추가 나오기 전에는 끓는 소금물을 확 부어가지고 했거든요.
아하.
그때 사람들이 뭐 미쳤어 막 이랬는데 사실 그게 삼투압 빨리 절여지고 전혀 상관없이 잘 되거든요.
훨씬 더 빨리 절여지고,
근데 이제 오늘 하는 거는 여름에 지금 오이가 한창 백오이가 맛있을 때 다대기 오이로 날씬한 걸 골라가지고 이렇게 하면 두고두고 집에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네. 다대기 오이를 날씬한 이를 써야 돼요?
네, 그래서 똥땡이 좀 안 좋은데 오늘 사실 뭐 그냥 제가 급하게 오는 바람에 막 잘 고르진 못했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은 마트에 가서 이렇게 풀어놓고 사는 데 있잖아요.
똥땡이를 쓰면 안 돼요? 네, 네.
그런 데서 이렇게 고를 때가 좋고, 아니면은 장 섰을 때.
아, 네, 네. 장섰을 때.
예, 그러니까 확실히 그 아파트 장 섰을 때 물건은 확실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슈퍼판 선생님은 이 손맛 좋기로 아주 유명하시기 때문에 이 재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예.
그래도
재료는 별거 들어가는 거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집어넣은 거는 레몬하고 청양고추를 넣은 게 좀 특이한 점이고요.
하나.
예. 왜냐면 지금 5개밖에 안 남는다 생각할 때 요렇게 한번 해보시고 성공하시면 조금 배수를 늘려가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간장은 그냥 전 항상 501 근데 뭐 집에서 쓰실 때는 701 쓰셔도 되고요.
네.
매실청은 제가 담근 거.
네.
그리고 이제 네, 현미식초 쓰셔도 되고, 뭐 환만 식초 쓰셔도 되고, 예.
산 거 써도 되고, 네. 쓰셔도 되고, 네.
그다음 설탕은 백설탕, 꼭 황설탕 안 쓰셔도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물 좀 들어가야 되고요.
네.
그다음 소금, 그냥 꽃소금 대신에 그냥 뭐 보통 요즘 그냥 구운 소금 그런 거 쓰시면 되고, 그다음 레몬, 고추 이 정도 들어가면 끝이에요.
소금. 굵은 소금. 네. 네.
다른 거 안 들어가요.
너무 간단해요.
네, 너무 간단합니다.
오늘 그 알려드리는, 근데 주스를 만드는 건 5개 분량으로 만드시긴 하실 거죠?
네. 여기 그냥 이렇게 가시가 막 많지 않으니까 그냥 쓰셔도 되고요. 이게 나는 너무 싫다 그러신 분은 조금 이렇게 조금 다듬으시면 돼요. 근데 뭐 자기네끼리 씻으면서 좀 부딪히면서 긁어내셔도 되고요. 근데 뭐 굉장히 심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자르시고 여기는 조금 여기가 좀 많이 자르셔야 돼요. 여기 맛있지 않은 부분이에요. 예. 반 자르시고 여기를 이제 긁어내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 이제 오이 속이 들어가면 하나도 맛있을 게 없어요. 이렇게.
이게 씨가 있고 없고의 맛 차이가
왜냐면 물이 저게 수분이 진짜 많아요.
완전 달라요. 수분이 많아서 나중에 아작아작한 맛이 하나도 없어서 우리가 샐러드 할 때도 이걸 다 파고 그냥 살만 집어넣거든요. 예, 그래야지 맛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5개를 전부 이렇게 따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하루나 그럴 때 이틀을 말리시고, 그냥 지금은 여름이라서 하루 반 정도만 말리시면, 네, 이렇게.
그대로 들고 계시네요. 네. 하루 반 말린 거를 저희 준비를 했어요. 하루 반 이렇게 이렇게 105로.
그래서 약간 더 말리셔도 돼요, 얘보다.
네. 네.
근데 또 너무 3일 막 이렇게 말리면 먹을 게 없어요. 쫙 말라가지고 나중에 너무 수분 날라가서 먹을 게 없어요.
수분이 너무 날아가면 진짜 말랭이처럼 되니까.
그러면 썰어서 나중에 먹을 게 없어서 별로 안 좋으니까 하루 반 아니면은 겨울에는 이틀?
네. 겨울엔 이틀?
이 정도면 딱 좋습니다.
네. 수분기가 아예 없는 마른.
네.
약간 바싹 말라가지고 노각 같은 안에가 노각 같은 질감이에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그래서 얘를 이제 소스를 끓일 건데요. 설탕 100g.
설탕 100,
근데 뭐 한식은요, 그냥 한 2, 3g 좀 더 들어가도 돼요. 이거 막 또 너무 예민하게 맞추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다음 간장 200, 2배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이거 어떤 걸로 해도 맛있어요. 저희 뭐 깻잎 장아찌 뭐 전부 다 쓸 만한 게 많아요. 그다음에 식초 100,
식초, 설탕 동량.
근데 동량.
원래 이제 설탕, 식초, 물이 1대1대1인데 피클물이 지금 이제 간장 2대1대1, 간장 2,
네, 맞아요. 이건 조금 틀리죠. 예, 그쵸. 그다음 매실청이 들어가는 게 좀 특징이고, 30, 그다음 물 50. 왜냐하면 이런 거에 또 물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한 10개 정도 하면 딱 두 배 하는.
2배, 2배. 네네.
그다음 소금 15, 그다음에 고추 1개, 이제 이렇게 돼서 얘를 끓일 거예요. 근데 지금 고추를 넣으시면 안 되고요. 레몬하고 고추가 끓었을 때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여기다 넣고 통에다 넣고 이렇게 눌러 놓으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하다가 부러졌어요, 제가 좀.
그래서 붓고 나서 이제 완전 팔팔 끓으면 한 김 싹 나간 다음에 얘를 잘 섞어주시면 되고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다 끓으면 레몬이랑 고추를 넣으세요. 그럼 그 안에서 그냥 레몬 향이랑 고추 맛이 다 퍼지거든요. 그리고 그때 바로 넣지 마시고 한 김이 빠진 후에 그냥 실온에서 하루 정도 놔두시고 다 끓었어요. 워낙 양이 적으니까 이제 레몬하고 다 넣어주세요.
이제 레몬이랑 고추 넣을까요?
그러면 이제 넣으셔서 레몬이랑 얘가 좀 향긋하게 해주거든요. 놔두시고 하루를 완전히 실온에서 그 다음에 한 번을 다시 국물을 부으세요. 또 한 번 끓여. 그래야 상하질 않아요. 우리가 뭐 소주를 넣고 이런 게 아니니까.
그쵸.
그래서 그때는 뜨거울 때 붓는 게 아니라 완전히 식혀서 다시 한번 붓는 거예요.
네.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계속 눌러놓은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끓여 드시면 석 달, 넉 달 다 전혀 상하지 않고 드실 수 있어요.
네, 네.
이제 집어넣어 드릴게요.
네.
이제 한 김이 나갔으면 얘가 다 잠기게 꼭꼭.
잠시만, 천천히. 네. 네.
근데 레몬이 들어가서 얘가 진짜 좀 맛있는 것 같긴 해요. 맛이 좀 틀리긴 하거든요.
그럼 처음에 담글 때는 이거를 랩을 덮어서 눌러볼까요? 아니면 네.
네, 랩 씌워서 그냥 그렇게 하시면 훨씬 괜찮아요.
랩 씌워서 눌러놓으면, 사실 이거 눌러놓으면 무거운 걸로 눌러놓으시면 수분 쫙 빠지면서 금방 내려가거든요.
네, 눌러놓으면. 네, 쑥 쫙 빠져요. 네, 맞아요. 네, 내려가요.
레몬이나 고추도 안 빼고 그냥 계속 보면 되는 거죠?
그럼요.
그랬다가 이제 한 정말 거의 끝날 때쯤 빼셔도 되고요. 그래도 당분간 먹을 동안은 계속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안쪽에 충분히 이제 잠기게.
맞아요. 진공 상태로 놔두시면 더 좋죠.
네.
이게 한 2주 된 거거든요. 짜자잔 이렇게 됐습니다.
네. 와, 이게 2주 된 거.
네, 2주 됐습니다. 그래서 얘도 기왕이면 좀 예쁘게 썰면 좋아서 저는 그냥 사람들이 써는 방법 말고 이렇게 썰어서 좀 이렇게 썰었더니 저기 가게에서 와서 아, 오이 되게 이쁘게 썰었다고. 너무 장아찌 같지 않죠?
식감이 예술이네요.
쫀득쫀득.
오이가 어떻게 쫀득쫀득해? 무슨 소리야?
쫀득쫀득.
오이라는 식재료 생각할 때 그게 어떻게 쫀득쫀득해? 뭐 장아찌 담가서 사실 뭐 아삭하겠거니 반건조 무말랭이에 더 가까운 식감인데 그게 좀 아삭하고 신선하다?
그치. 와, 그래?
눈 감고 먹으면 저는 구분 잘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간장 맛이 세지가 않아요.
전혀. 그래서 여기다가 국물을 조금 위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서울식 말린 오이 장아찌.
네, 좋아요.
네, 서울식 말린 오이 장아찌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서울식 말린 오이 장아찌인데, 아니 말린 오이 장아찌 아까 먹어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요?
짜지도 않고 일단 저 비율이 진짜 한식 양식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뭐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약간 매콤한 것도 있고 뒤에.
네, 밥 반찬이랑도 좋고 그냥 와인 안주 같은 걸로 놔두고 다른 치즈들, 조각 치즈랑 같이 먹어도 어울릴 것
그렇죠. 맞아요.
같고. 네, 너무 이 비법을 풀어주셔가지고 구독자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해야죠. <laughs>
이 말린 장아찌로 식감 내는 게 진짜 포인트인 것 같고, 이 서울에서 요리를 이렇게 오래 하신 선생님께 장아찌를 배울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구독자 대신해서 제가 감사드리고, 네, 저희는 또 더 맛있는 절임 레시피, 더 위트 있고 센스 있는 서울식 레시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셰프호윤
셰프 정욱 였습니다.
이었습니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물건이에요, 물건. 진짜.
맛있는 채널 놓치지 마.